제목, 방탄소년단 지민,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사 화보 공개로 기대감 up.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열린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사 행사를 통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지민이 공식 모델로 활동하기로 발표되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새 휴대전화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홍보를 위해 지민의 새로운 화보를 공개하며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번 화보에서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얼트라 모델을 선보인 지민이 도도하고 세련된 도시남의 면모를 선보였다. 짙은 흑발에 어울리는 블랙 수트를 착용한 그는 바쁜 도시에서 일상을 즐기는 현대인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표현했다. 특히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손에 들고 한 손에는 바쁜 일상을 상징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제시했다. 또한 다양한 의상 변화를 통해 여유로운 휴일의 분위기도 담아내었다. 화이트 티셔츠와 블루진, 그리고 파스텔 톤의 그린과 블루의 스트라이프 버튼업 카디건을 착용한 지민은 입가에 미소를 머금으며 사랑스러운 매력을 발산했다. 이에 팬들은 지민의 다채로운 매력에 반하며 에스 이십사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매력 부자 지민에게 오늘도 반함, 믿고 구매하는 삼성지민, 지민의 완벽 화보 더 풀어주세요 등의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삼성전자는 방탄소년단과의 협업을 통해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인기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